오늘 시그널 픽에서는 김건 국민의힘 의원 모시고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정치 김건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의원님 특별하게 모셨으니까 저희가 이제 한미 정상회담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앞서서 어, 인터뷰를 하셨는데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오십 점짜리라고 평가를 하셨어요. 너무 박한 거 아닙니까?
그건 뭐 보기에 따라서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던 거는 아, 절반의 성공?
음.
뭐 그저 그랬는데 어제 방송에 나왔는데 저한테 몇 점이냐고 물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절반의 성공이면 오십 점이니까 오십 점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어, 왜냐하면 이게 더 점수를 드리고 싶은데 에, 도대체 뭘, 뭐, 뭘 얻었는지가 불분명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은 조금씩.
뭘 얻었는지가 불분명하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기본적으로 첫 상견례로서 정상 간의 신뢰를 쌓고 분위기가 좋게 이제 정상회담을 끌고 나간 거, 그거는 잘 된 거죠.
네. 음.
어, 잘 됐고, 그다음에 뭐 에이펙에, 에, 뭐 오겠다 이런 의사도 이제 확인하고 그런 거는 했는데, 어, 구체적으로 그러면 이번에 사실은 이슈가 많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거에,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입장을 관철한 게 뭐가 있는가를 찾고 있는데, 아, 그런 게 아직은 분명치가 않아서, 예.
음. 음. 뭐 분명치가 않은 데에는 뭐 이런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어, 공동 성명도 이번에 안 나왔고 공동 기자회견도 없었어요.
네.
뭐 이제 대통령실도 있다 없다 끝까지 이제 확신을 못 했었던 상황으로 저도 알고 있는데, 이제 회담 준비 많이 해 보셨을 테니까 통상적으로 이제 뭐 주미대사관도 움직이고 하면 원래 이제 정상회담을 하면은 당연히 공동 성명이 나오는 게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그 왜냐하면 뭐 이 정상 간에 그 공동 인식을 갖다가 이제 분명히 해놔야 그것이 준거가 돼서 양국 관계가 움직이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공동 뭐 성명이면 좋고, 안 되면 공동 언론 발표면, 정 안 되면 이제 공동의 팩트시트라도 만들어서 이렇게 발표를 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어 근데 요번엔 문건으로 나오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어 그래서 어 조금 그래서 뭘 어떻게 된 건지를 지금 국민들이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더 후한 점수를 주기가 어려운 거죠. 네.
근데 이걸 트럼프 스타일이다라고 좀 보기에는 이제 이월에 이시바 총리랑 했을 때는 공동 성명, 공동 기자회견을 했었죠.
네. 네. 그래서 뭐 다른 나라 했을 때는 많이 나왔거든요.
예.
이유하고 했을 때 팩트시트 나왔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전혀 없다는 게, 어, 조금 그래서 이제 이것이 에, 부, 뭐 미국의 큰, 큰 요구 사항을 일단 좀 실무선으로 돌, 돌려서 더 협상을 해보겠다, 뭐 이런 거라고 이제 이해되는 부분도 있고, 근데 그거보다는 또 다른 가능성은 뭐냐면 그 우리가 지게 된 부담을 좀 이렇게 시차를 둬가지고 해서 조삼모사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음. 음.
그런 거라면 좀 좋은 점수를 드릴, 드릴 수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니 뭐 회담 준비도 많이 해 보셨을 테니까 이게 좀 이례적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공동성명이 안 나오는 게?
뭐 이제 트럼프 시대에 워낙 이례적인 게 많아서 뭐 이례적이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 이례적이죠.
음. 예.
왜냐하면 정상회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상회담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양국 관계의 기본적인 공동인식의 틀을 마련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럼 그 다음부터는 그 틀에 따라서 양국 이제 뭐 모든 부처들이 거기에 따라서 일을 하고 양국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거니까 사실 문서로 된 합의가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데 어, 이번에는 이제 어떤 이유로서든지 이제 그게 나오지 않아서 어, 조금 이례적이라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 가지만 뭐 계속 공동성명 얘기를 하고 있지만 하나만 더 여쭤보면은 혹시나 이제 공동성명에 대만 해협과 관련된 이견차를 좀 좁히지 못했다. 그래서 이런 이견차 때문에 공동성명이 불발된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석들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견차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걸까요?
뭐 이견차가 뭐 있어서일 수도 있고, 아까 말씀했듯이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그 뭔가 어떤 우리의 우리가 부담해야 될 거를 조금 이렇게 미루는, 발표를 미룬다는 측면도 있을 것 같고, 어, 왜냐하면 지난번에 우리가 그 삼천오백억 불이라고 관세 협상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음. 네.
근데 요번에 이제 그때 요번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 때 또 우리 기업들이 그거와 별도로 천오백억 불의 투자를 발표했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러면은 뭐 그 이유나 그 일본하고 발표한 거 비교해 보면 우리는 오천억 불이 되거든요.
음. 음, 합치면.
합치면.
네.
어, 그러면 그런데 이제 그걸 이렇게 좀 분리를 해서 어, 뭔가 그때는 삼천오백억 불이니까 일본이 하는 오천오백억 불보다는 좀 훨씬 적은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우리가 오천억 불이라고 그러면 일본이 하는 오천오백억 불에 비교해도 우리 경제 규모로는 좀 과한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런 식의 약간의 좀 분식회계 뭐 그런 느낌이 들어서 <laughs> 예, 예, 그런 거면 그런 목적으로 합의문을 안 내놓은 거라 그러면 아, 그건 좀 조삼모사 아닐까?
네. 분식회계. 음.
어, 뭐 국민들에게 예, 정확하게 진상을 안 알리는 거니까.
네. 음.
그래서 그런 걱정이 있어서 그게, 뭐 그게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어떤 얘기를 안 하니까.
네.
그래서 점수를 더 드리고 싶은데 더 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이번 정상회담이 끝나고 느끼셨던 의원님의 개인적인 생각은 국민에게 좀 뭔가를 안 알리고 있다 이렇게 느끼신 거예요?
그렇죠. 뭐, 뭐 분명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들이 이제 제일 궁금해하는 게 지난번에 관세 협상이 이제 타결이 됐는데 어, 한미 양국이 해석이 완전히 달랐는데, 그러면 이번 정상회담에서 이제 그 후속 협의를 갖고 아, 이건 이런 거다 하고 최소한도 아주 중요한 것들, 가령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당장 반도체 그 뭐 관세가 이제 시작되는데 우리가 최혜국 대우를 받는다고 했는데 이게 받는 건지 안 받는 건지 지금 또 아직 뭐 정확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예. 음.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저희 자동차 관세는 십오 퍼센트라고 했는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하는 건지 뭐 적용이 아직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당장 우리한테 좀 급한 문제나 중요한 문제 같은 거는 좀 요번에 이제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발표하면 좋지 않았을까 하고 제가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아직 적용이 안 되고 있죠. 예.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어서, 그리고 다 실무선의 협의로 계속 또 미뤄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걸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말씀드리면 <laughs> 그런데 이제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부담들이 이번에 그 나왔거든요.
음. 음.
잘 아시지만, 잘 아시지만 주한미군 기지의 그 소유권 <laughs> 달라, 이것도 처음 듣는 얘기지 않습니까?
뭘 제일 부담스럽게 느끼셨어요? 음, 소유권, 네네. 예.
그 다음에 어, 또 저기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우리가 합작으로 투자하는 것처럼, 근데 그거는 지난번에, 음, 어, 지난번에 때는 아, 그런 얘기는 나오지 않았다 뭐 이렇게 설명했었거든요.
음, 합작, 예. 음, 네.
관세 협상하고 그럴 때는.
예.
근데 요 마치 합의가 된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고, 또 뭐 미국산 무기 우리가 이제 엄청나게 많이 사기로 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이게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 그 삼실장이 브리핑을 하는 거 보니까 미리 이제 이렇게 그 협의가 있었던 거는 아닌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좀 이상하긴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지금 이렇게 좀 구름에 가려진, 가려, 가려진 듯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어, 뭐 분위기 좋게 화기애애하게 이제 끝난 것만으로도 큰 성과죠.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오십 점을 드리고 절반의 성공이라 말씀드리고 더 점수를 드리고 싶은데, 더 점수를 드리기에는 <laughs> 뭔가 근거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아.
그게 좀 없어서 저도 좀 답답하고 아마 국민들도 답답하게 느-, 느끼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
종합하면은 분위기에는 오십 점을 주지만 결과물이 없었기 때문에 오십 점을 뺐다.
네, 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하나씩 좀 결과물들 이제 짚어볼 텐데, 일단 그 전에 저도 이제 특보를 진행하면서 노심초사했던 게, 트럼프가 갑자기 회담 세 시간 전에 숙청혁명 얘기를 하더니 그 직전 협약식에서 갑자기 이제 교회 압수수색 특검 얘기를 또 꺼내면서 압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이제 이게 어, 정상회담 자리에서 당연히 이제 트럼프가 얘기를 꺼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질의가 나오기 전까지는 얘기를 안 꺼냈고요.
네.
이 트럼프의 진위가 뭘까요?
그 트럼프의 진위는 뭐 알 수는 없죠.
음,
근데, 어, 확실한 거는 우리 이제 우리 특검이 좀 과도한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도 가령 뭐 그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이나 무슨 극동방송 우리 김장환 목사님 이런 분들을 막 압수수색하고 이런 거는 어, 이건 종교의 자유를 좀 침해하는 거 아닐까?
음, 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과도하게 막 수사를 했는데, 근데 이제 이분들이 또 미국의 기독교계하고 잘 연결되신 분들이니까 아마 미국 교계에서 그런 문제를 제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미국의 이제 또 기독교계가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중요한 지지 기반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그런 문제가 제기됐을 때 좀, 아, 노력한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그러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어, 근데 어째-, 어쨌든 이번 한미 정상회담의 성공에 그게 큰 몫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그래서 우리가 전부 다 뭐 새벽부터 걱정하지 않습니까?
네,
큰일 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막상 이제, 이제 화기애애한 분위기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화기애애한 분위기만으로 우리가 한미정상회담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둔 듯이 느껴지게 만들었거든요.
네, 아, 오히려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탔기 때문에.
오히려 탔기 때문에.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십 점이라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 왜 오십 점이 이렇게 잘 끝나는데 자꾸 이렇게 반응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또, 또 다른 효과가 있었지 않나.
네.
차라리 그 우리 이제 정부 측에는 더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트럼프가 이 얘기를 안 했으면은 이 분위기 화기애애한 거에 대한 평가가 더 낮았을 수 있다 이런 느낌.
네. 아니, 그랬다면 아마 아, 분위기는 좋았는데 도대체 우리가 얻은 건 뭐지?
예. 예.
하고 저처럼 음, 그걸 열심히 그걸 들여다보려고 하는 분위기가 있을 수, 있을 수 있었겠는데, 이게 가서 이제 뭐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처럼 될까봐 막 국민들이 다 노심초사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된 것만으로도 큰 성공을 거둔 것처럼 자꾸 느껴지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착시 현상 같은 게 좀 빚어졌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네. 음. 자, 주한미군 소-, 기지 이제 소유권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불가능하잖아요.
아니, 이제 뭐 불가능한 일이란 게 요새 세상에 트럼프 시대 시대에 다 뭐 저희 사실 아, 그렇죠.
네. 아니, 뭐 소파에 근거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네.
현, 현행 법정으로는 불가능하죠.
음.
예, 그렇지만 현행 법정으로 불가능하다 그러면 법을 바꾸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테니까.
음.
예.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봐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뭐 그런 얘기가 나와서 뭔가 사전에 무슨 얘기가 있었나 이렇게 했는데, 어, 위성락 안보실장이 얘기하는 걸 보니까 뭐 전혀 우리 측하고 사전에 무슨 얘기는 없었던 것처럼 이제 무슨 얘기인지 좀 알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예. 음. 음.
그래서 이 문제도 어, 정말 후속 조치를 잘 해야 되겠다.
네네.
그래서 치밀하게 준비해서 우리가 논리를 갖고 미국을 잘 설득하고 해야 될 사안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아니 뭐 이게 뭐 법적으로 불가능하고 물론 뭐 트럼프 시대에 불가능한 게 뭐가 있냐라고도 하셔서 근데 실제로 이제 이 얘기가 딱 꺼냈을 때 전문가들이 나왔던 반응은 아 이거 트럼프가 그린랜드 노렸던 걸 연상시킨다.
그렇죠. 이게 이제 부동산업자 출신이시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땅 소유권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가자 지구도 뭐, 예, 미국이 이제 다 갖고 와서 거기에 뭐 리조트를 만들겠다 그러셨잖아요.
그렇죠. 예. 음. 음.
뭐 그런 거하고 또 연결되는 건가 이런 걱정도 되고, 예, 그래서
근데 그린란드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에 생각을 해보면 진짜 그거 하겠어라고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자기 측근들까지 막 그린랜드로 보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점점 점점 점층적으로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그럼 이 주한미군 기지 얘기도 이번에 이제 정상회담에서 툭 던지고 그 다음부터 계속 이제 미국 측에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보면 카드로 쓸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그럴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지금 이제 치밀하게 지금 우리가 준비를 해서 어, 이게, 이게 이제 불, 이슈가 이렇게 불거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자, 이번에 한미동맹 유연화도 당연히 테이블에 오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얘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얘기가 없었다 그러는 게 이제 많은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엘엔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도 관세 협상할 때는 없었는데 이번에는 마치 합의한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음. 네.
이렇게 되는 사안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이번에 얘기, 그러니까 얘기가 없었다는 것이 아, 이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제기된다는 문-, 얘기인지 이런 게 불분명하지 않습니까?
어. 음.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거를 끊어줄 수 있는 방법이 중간중간에 문서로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하면 이제 다음에 얘기, 예, 예.
확약을 받기 때문에.
아니, 이제 정리가 일단 되니까 다음에 얘기를 해도 아, 그때 우리가 그렇게 결론을 냈지 않았느냐 하고 이제 방어가 가능한데 이런 게 없으면 끊임없이 이제 이렇게 오는 거죠.
예. 네네. 어.
그래서 문서를 만들 때 부담이 있습니다, 분명히. 왜냐하면 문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어, 이 협상이 되게 힘들거든요.
음.
저도 이제 뭐 해보면 글자 하나 갖고 막 밤새고 막 이런 식으로 협상을 하니까 시간도 부족하고 있지만 그래도 문서를 만들어 놓으면, 그러니까 뭐 보통 우리가 이제 강대국하고 관계에서 우리한테는 가장 좋은 어떤 준거 포인트가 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이상한 얘기를 막 할 때 아니 그때 우리 분명히 이렇게 합의했다, 이렇게 문안에 적혀 있다고 하는 우리의 방어선이 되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문서가 있는 게 좋은데 어, 이번에는 아마 이제 그 비교 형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그래서 그런 문서를 만드는 거하고 그다음 그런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슈, 여러 가지 이슈가 이제 전면에 등장하는 거하고, 근데 이제 일단은 그거를 미루는 방향으로 간 것 같아서 그래서 그것이 잘한 판단인지 못한 판단인지는 이제 앞으로의 결과로 평가를 받아야 되겠죠.
네. 음. 음. 네.
네.
아니 그러면 강대국과의 협상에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미국이 우리보다 이제 힘이 있는 나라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문서를 더 만들고 싶어 할 거다라는 설명을 해주신 건데, 그럼 이렇게 공동성명이 안 나온 데에는 트럼프가 앞으로 한국한테 얻어낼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의도적으로 좀 성명이나 기자회견을 안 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 저기 비서실장 얘기도 트럼프 시절 시대에는 뭐 계속해서 이제 나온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근데 사실은 요번 정상회담에서 문서화를 해서 뭘 이렇게 좀 음, 정, 정리해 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지금 미국을 위해서 오천억 불을 쓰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 이 기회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조선업 그 마스가라고 해가지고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요때가 우리가 협상 진행 과정에서 제일 좀 약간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안보 이슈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많이 좀 우리가 챙겨가지고 어떤 우리가 바라는 어떤 균형된 어떤 합의문 같은 걸 만들 수 있는 찬스가 아닐까.
네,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안 해놓고 이제 지금 아마 얘기했듯이 분야별로 하나씩 하나씩 한다 그러면 그거 할 때마다 어, 또 상당한 또 대가를 치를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어, 이게 정확하게 잘한 선택인가.
네, 음, 네.
물론 이제 이렇게 밀어놓으면 이번 정상회담에 대한 부담은 하나도 없거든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나와서 아, 분위기 좋게 다 끝났고 화기애애했고 그다음 정상간 신뢰관계 구축됐고 이렇게 얘기는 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인 문제, 우리가 우리 국민들한테 정말 큰 영향을 미칠 문제에 대해서 어, 조금 이제 이 정상회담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어, 좀 그런 거에 부담이 늘어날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문제는 어, 저는 좀 비판적으로 보는 상황입니다.
네네. 음, 음. 음. 네. 음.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이 계속 일본이랑 비교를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일본과 우리나라의 이제 경제 규모 대비 우리가 가져가는 소위 선물 보따리, 그러니까 대미 투자의 그 합산을 하면은 우리가 일본보다 사실상 경제 규모도 작은데 너무 과하게 지금 줬다고 또 보시는 거고, 일본과는 공동성명 기자회견까지 했는데 우리랑은 안 한다.
네. 네.
그러면은 이 미국의 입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일본보다 한국에게 더 받아낼 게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오십 점밖에 못 드리는 거죠.
어, 네.
절반의 성공이라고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어, 근데 그래서 이제, 이제 과제는 그러면 다 이제 후속 협의로 넘어간 거거든요.
네. 음.
거기서 이 모든 전장에서 다 잘 싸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 그렇죠.
외교관들의 부담이 크겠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국방비 증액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이 대통령이 먼저 꺼냈어요. 뭐 이제 회- 실제 회담 의제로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분- 불분명하지만 이 대통령이 먼저 꺼냈다고 밝혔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전략입니까?
네. 뭐 그, 그 정상회담에서는 우리 대통령께서 먼저 꺼낼 수 있, 있지만 그 전에 준비 과정에서는 분명히 무슨 얘기가 있었겠죠.
음, 네. 음,
이게 이제 왜냐하면 나토에서 하는 걸 보면 오 점 오 점 영 퍼센트 해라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이제 우리가 어, 맞아야 될 사안이고 또 우리로서도 어, 우리의 자각 노력도 계속 어차피 필요한 거니까 지금의 국제 정세하에서 우리가 우리의 방위력을 그 강화시켜 가는 거는 필요한 거니까 당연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얘기를 하셨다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무슨 얘기가 분명히 됐을 텐데 지금 이제 우리는 뭐 어떻게 하겠다든가, 왜냐하면 워싱턴 포스트에 미국이 뭐 우리 방위비를 삼 점 팔 퍼센트로 올리라고 요구했다 뭐 이런 기사도 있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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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래서 뭔가 사전에 무슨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런 어떤 결과물은 이제 좀 발표 같은 거는 뒤로 미루는 걸로 간 것 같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것도 지켜봐야 되고, 그래서 저는 삼 점 팔 퍼센트라는 게 어, 나토가 오 퍼센트 하니까 아, 우리는 좀 부담이 적나 생각하지만 사실은 더 많은 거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나토는 삼 점 오 퍼센트고 일 점 오 퍼센트는 예, 그냥 인프라 뭐 도로 건설하고 뭐 이런 걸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더 많은 걸 요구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나토는 삼십오 년까지니까 시간이 좀, 시간이 길게 잡아서 이제 방위비를 증강하는 건데 우리는 삼 점 팔 퍼센트를 뭐 몇 년 안에 하라 그러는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어, 그런 디테일들이 중요한데 아예 그냥 다 미뤄지는 것 같아서 발표가, 그래서 좀
직접 국방비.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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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시간이 많이 없는데 의원님께 여쭤볼 거는 상당히 많아요.
네, 네네.
그래서 짧게 짧게 여쭤볼 텐데, 그럼 이제 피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 이 발언도 있었잖아요.
네네.
이제 나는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
네.
뭐 문재인 전 대통령은 한반도 운전자론을 계속 강조를 했는데 이게 운전대를 내려놓겠다는 거냐 그러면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아니죠. 저기 뭐 한반도 운전자론에 따라서 하신 거죠. 왜냐하면 운전자가 뭡니까?
음.
아, 당신은 피스메이커하고 나는 패스, 페이스메이커 이렇게 정하는 게 운전자잖아요.
음.
저는 뭐 그게 운전자론을 내려놓겠다 그런 뜻이라고 보이진 않고, 어, 그 다음에 더군다나 페이스메이커를 하겠다 그랬잖아요.
네네.
지금 뭐 북한이 적대적 두 국가 관계라고 우리한테는 뭐 대화도 안 하려고 그러고, 오늘 아침만 해도, 아침에만 해도 북한이 반응이라는 게 뭐 허망된 꿈 더 이상 꾸지 마라 이렇게 나오는 상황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페이스메이커를 한다는 거니까, 그래서 뭐, 뭐 그게 한반도 운전자를 내려놓는다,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음. 네. 나왔죠. 음. 음. 자, 이재명 대통령이 또 이제 씨에스아이에스에서 이런 발언도 했어요. 안미경중을 이제 과거처럼 취할 수는 없는 상태다. 그럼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대중 정책을 좀 바꾸겠다 이런 뜻을 피력한 걸까요?
네. 아니죠. 그 정확한 인식을 말씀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야당 시절에는 좀 이제 무리하게 이제 반일 프레임도 여당에, 정부 여당에 좀 씌우려 하시고, 그다음에 뭐 미국의 친중적인 발언도 많이 하시고 그랬지만, 사실 이제 국정의 책임자가 되면 뭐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예. 우리 대외관계의 기본은 한미 동맹인 것이고, 한미일 관계가 중요하고 우리 한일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어떻게 보시, 보면 이, 그 보수가 하는 외교 정책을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음.
근데 그게 보수의 정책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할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는 외교 정책이 하는 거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저희도 적극 지지하고, 어, 그렇게 하는데, 에, 저 안미 경중이라는 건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 우리가 안보를 미국에 의존하고 경제를 중국에 의존한다 그러지만, 우리가 중국에 수출하는 모든 거가 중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어디로 수출되냐면 미국 시장으로 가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결국은 최종 도착지가 미국 시장이에요.
음.
그러면 안미 경중이 아니라 원래부터도 안보도 미국, 안보도 미국이고 미국 시장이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시장이었죠.
음.
그거를 우리가 직접 수출하느냐 중국을 거쳐가느냐 차이일 뿐이지, 원래부터 말이 안 되는 얘기였고, 그다음에 더군다나 지금은 또 그런 저 중국을 통해서 미국에 수출하는 게 공급망을 바, 바꿔가니까 미국이 그, 그게 이제 더 이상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안미경중은 더 이상 말이 안 된다는 것이 뭐 정확한 얘기죠.
음.
그래서 정확한 말씀을 하신 거고, 어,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짧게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강경화 어, 전 장관과 인연이 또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강 전 장관 시절에 이제 특보를 또 하셨었고, 주미대사 앞으로 어떻게 할 거라고 보세요?
네네. 어, 워-, 워낙 이제 미국 분들하고 소통을 잘 하시는 분이고, 그 다음에 뭐 그래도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 그, 그때 이제 문재인 정부 하에서도 가장 말이 잘 통하는 분, 이렇게 해서, 예.
예. 네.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그때 사이도 좋았고, 어, 소통도 잘 되고 했기 때문에, 어, 훌륭하게 주미대사직을 수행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이번에도 정상회담에 같이 가셨고 또 웨스팅도 들어가시는 모습도 보이시던데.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아직 대사로서는 활동을 못 하시는 거죠.
음. 네.
예. 그래서 대사 활동은 뭐 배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전 협의하고 끝나고 후속 협의하고 이렇게 중요한 건데, 지금은 그런 강경화 대사 이런 분을 전혀 활용을 못한 거거든요.
예. 음. 음. 네.
인사를 빨리 못 해가지고 그런 건 상당히 아, 아, 아쉬, 아쉬운 부분입니다.
음.
네.
음. 네, 지금까지 김건 의원과 함께 시그널픽 코너 진행해 봤습니다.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